현실 속 요정 송가인. 천사 같은 비주얼, 사랑스럽고 귀여우며 매력적인 모습. 가수 송가인이 빼어난 미모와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다시 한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이제는 시대를 대표하는 현실 속 요정으로 불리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지난 21일 송가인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근황 사진을 게재하며 팬들과 소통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그녀는 화이트 트위드 재킷과 스커트를 입고 깜찍한 포즈를 취하며 순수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매력을 한껏 뽐냈다. 특히 송가인의 맑고 투명한 피부, 화사한 미소, 자연스러운 분위기는 마치 동화 속 요정을 떠올리게 했다. 세련되면서도 단아한 스타일링은 그녀의 독보적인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했고 보는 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었다. 송가인의 사진이 공개되자마자 팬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댓글창에는 그녀의 미모와 매력을 찬양하는 글들이 이어졌다. 송가인은 진짜 현실 속 요정 같아요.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 있나요? 너무 귀여워요. 천사가 따로 없네요. 정말 아름다워요. 심지어 일부 팬들은 그녀는 인간이 아니라 요정 그 자체다라며 송가인의 비현실적인 미모를 극찬했다. 게시물의 좋아요 수는 단시간에 수만 건을 돌파하며 그녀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송가인의 매력은 단순히 외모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도 인정받으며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를 이끄는 주역으로 자리 잡았다. 지난 17일 인천 인스파이어 어리너에서 열린 제1회 별표 별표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 K그매 별표 별표에서 송가인은 성인가요 대상을 수상했다. 이로써 그녀는 다시 한번 트로트 여왕의 위상을 공고히 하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입지를 증명했다. 송가인은 단순히 전통 트로트를 계승하는 데 그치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젊은 세대까지 트로트 음악에 관심을 갖도록 유도했다. 그녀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으며 그녀만의 따뜻하고 인간적인 매력 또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다. 송가인은 음악 활동뿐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도 진심을 다하는 아티스트다. 팬미팅, SNS 활동, 그리고 각종 인터뷰를 통해 팬들과 직접적으로 교감하며 그녀만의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최근에는 팬들을 위한 깜짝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여러분의 사랑이 저를 움직이는 힘입니다 라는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다.
뿐만 아니라 그녀는 기부와 봉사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작년에는 한부모 가정 지원을 위한 기금을 기부하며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송가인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한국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음악적으로나 문화적으로 독보적인 위치에 올라섰다. 더불어 그녀의 따뜻한 인간미와 성실함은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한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게 한 원동력이다. 그녀는 앞으로도 한국 음악계와 팬들에게 특별한 존재로 남을 것이다. 현실 속 요정기라는 별명답게 송가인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예술가로서 더욱 빛날 것이다. 송가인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동에 머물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자신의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그녀는 음악 방송 외에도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 콘서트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팬들과 만난다. 특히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그녀의 소탈하고 유머러스한 모습이 돋보이며 많은 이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최근에는 한국 전통문화를 홍보하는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대중문화와 전통문화의 조화를 이루기 위한 노력을 보여주었다. 그녀는 한국의 전통은 우리의 뿌리입니다. 그 가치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습니다라고 밝히며 문화예술의 대중화를 위한 열정을 드러냈다. 또한 송가인은 국내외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이다. 팬미팅, 콘서트 투어를 통해 팬들과 직접 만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특히 해외 팬들을 위한 온라인 팬미팅도 진행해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들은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이라고 말하며 그녀를 향한 애정을 표현하고 있다. 송가인은 음악과 외모로만 대중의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아티스트로도 잘 알려져 있다. 그녀는 꾸준히 기부 활동에 참여하며 소외된 이웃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다. 작년에는 한부모 가정을 돕기 위해 자신의 콘서트 수익 일부를 기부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이외에도 어린이 병원과 노인 복지시설 등에 후원하며 그녀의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었다. 또한 송가인은 팬들과 함께 봉사활동을 진행하며 나눔의 가치를 팬들과 공유하고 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제가 받은 사랑을 조금이라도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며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였다.
송가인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한국의 전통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대중문화와 전통문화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좋은 노래를 넘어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가 되고 있다. 또한 그녀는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 그리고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약을 통해 대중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노력과 헌신은 단순히 그녀의 팬들뿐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현실 속 요정기라는 별명답게 송가인은 대중의 삶의 꿈과 희망을 선물하는 존재로 빛나고 있다. 앞으로도 그녀가 걸어갈 길은 더 많은 이들에게 행복과 감동을 줄 것이 분명하다. 송가인. 그녀는 단순한 스타가 아닌 시대의 아이콘이다. 송가인의 여정은 혼자만의 길이 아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특별한 관계를 만들어왔다. 팬들은 그녀를 단순한 스타로 보지 않는다. 송가인은 그들에게 영감이자 위로, 그리고 희망을 주는 존재다. 그녀는 여러분이 있어 제가 있습니다 라는 말을 자주 한다. 이는 그녀가 얼마나 팬들에게 진심을 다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팬들과 함께 나누는 사랑은 단지 팬미팅이나 콘서트에서만 이루어지지 않는다. 송가인은 팬들과 함께 사회적 활동에도 참여하며 나눔의 가치를 실천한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무대 위의 가수가 아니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라는 것을 입증한다. 송가인의 존재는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머물지 않는다. 그녀는 전통음악과 현대, 대중문화의 경계를 허물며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다. 그녀는 대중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며 음악이 가진 힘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미래에도 송가인은 꾸준히 도전과 변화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세계를 확장할 것이다. 그녀는 단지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 시대와 세대를 연결하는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것이다. 또한 그녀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다음 이야기는 이미 많은 이들에게 기대와 설렘을 안겨준다. 결론적으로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빛과 희망을 비추는 존재다. 그녀의 음악, 그녀의 진심, 그리고 그녀의 따뜻한 미소는 앞으로도 대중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 송가인. 그녀는 이름만으로도 충분히 특별하다. 그녀의 발자취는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 채널에 함께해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